이번 시간에는 제가 한번 안동에서 Y리그하고 안프로리그 가지고 토너먼트에 적용해서 한번 연습하는 거를 한번 촬영을 해 보려고 그래요. 22년도 마지막 이제 정규 한전을 남겨놨는데, 지금 안동에서 워낙 낱마리로 잡기 힘든 상황인데, 그래서 Y리그하고 주는 이제 Y리그를 할 거고, 이제 브러쉬 브레이크 부분은 이제 안프로리그를 좀 사용을 할 건데요. 그래서 Y리그를 가지고 이제 그 수심대별 낚시 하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suspend 되어 있는 배스들을 이제 swimming으로 잡는 그 낚시를 한번 집중을 해. 자, 여기는 교각인데, 교각에서 일단은 그 사이즈는 좀 잘지만 먼저 마리수 확보를 할 수 있는 중축에 suspend 되어 있는 배스들을 Y리그 5분의 1온스 가지고 한번 공략을 해 볼 거예요.
<clears throat> 자, 한 47 정도 되는 거. 자, 보면 자, 47 정도 되는 배스인데 한 1.7kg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자, Y리그 5분의 1온스 가지고 지금 수심대 공략으로 잡았어요. 수심대는 제가 알려드리지 못하고요. 그래서 이와 같은 정말 좋은 채비를 제가 토너먼트 앞서서 하나 남겨놓고 이렇게 찍는 이유가, 한번 써보시면 정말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왜 제가 이 특징에 대해 가지고 안프로리그, Y리그의 엄청난 채비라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겁니다. 자, 지금은 그 자른 거 나오는 그 수심대는 공략을 한 마리 찍는 거로 보여드리고, 지금 큰 거가 있는 수심대만 노리고 있는 상황이라 생각보다 마리수는 그렇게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어쨌든 성공을 했어요. 한 마리 성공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서 이제 Y리그 이제 Y리그를 눈에 보여줘서 수심대를 공략하는 것도 이제 가능한 거를 일단은 찍어냈고요. 자, 이제는 능선으로 한번 수심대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자, 어디 수심대가 지금 사용하는 낚싯대는 베이트 피네스 대고요. 라이트 액션. 그리고 라인은 지금 10파운드에 5분의 1온스 지그 헤드를, 커팅 지그 헤드를 사용하고 있어요. 약 한 7분의 1 정도 무게가 나올 것 같은데, 한번 던진 거를 한 마리는 뽑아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하지 않으면 정말 어려워요. 안동에서 배스 잡는 거가 지금 한번 던지고 제가 지금 한 10분, 20분은 지금 운영을 하는 것 같아요. 배스가 바닥에 딱 붙어 있는 느낌은 드는데 리액션으로 해야 될지 dead homing으로 해야 될지 지금 판단이 잘 안 서요. 지금 현재 그냥 부드러운 lift and fall로 지금 한번 반응이 있는지 그냥 지금 한번 공략을 해보고 있는데, 던져놓은 거리에 지금 반도 못 왔어요. 그리고 지금 원하는 수심대에서 마이너스 2m서부터 지금 2m 격차까지 지금 바닥을 지금 공략하고 있는 거예요. 자, 2m 지금 범위가 약 한 8m 정도 되고요. 8m에서 지금 한 4m 정도 끌고 가는 것 같아요. 아, 잘다. 잠깐 피징을 먼저 좀 해주자. 살려주자. 눈깔이 튀어나온다. 자, 사이즈는 좀 잘지만 Y리그에서 또 한 마리 나왔어요. 자, 이번에는 8분의 1, 8분의 1 온스 그러니까 약 한, 4분의 1이네. 4분의 1이야. 아니, 5분의 1이고, 가벼운 거. 자, 이번에는 한 2, 3m 떠 있는, suspend 되어 있는 자른 배스들을 공략을 할 거예요. 그래서 자른 배스가 공략하는 사이에 큰 배스도 섞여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공략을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하는 거는 head shaking을 주면서 mid stalling 거치 운영하는 게 아니라 shaking을 손감각으로 해서 그 같은 표심, 그 수심층을 유지해서 올 수 있도록 지금 swimming을 시키고 있는 겁니다.
딱 키퍼네. <laughs> 딱 키퍼 되는 거 한 마리, 또 잡았어요. 오케이. Y리그 5분의 1 키퍼 되는 거 한 마리 잡았습니다. Y리그 하나만 가지고 한번 one tackle로 안프로리그를 쓸 수 있는 데를 그 시간이 안 돼서 못했어요. 그래서 한 지금 5시간 조금, 5시간 조금 낚시를 못했는데 한 4시간, 4시간 반 정도 한 것 같아요. 근데 너무 갑자기 기온이 떨어지고 추워가지고, 그래서 안프로리그로 할 수 있는 데가 한 군데가 있는데, 그것은 제가 오늘 하지 못했고, Y리그 가지고 한번 practice를 한번 진행을 한번 해봤어요. 예, 역시 안동 어렵네요. <laughs> 그래도 이제 한 30되는 것들이나 좀 다른 것들은 그래도 좀 Y리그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limit는 충분히 채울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큰 씨알을 이제 어느 정도 좀 답은 찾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Y리그 하나만 가지고도 이렇게 지금 한번 제가 각종 바닥 낚시, lift and falling, lift and fall, 그 다음에 shaking으로 이제 동일 수심대 유지해서 잡는 방법, 이 두 가지 방법 가지고 한번 뭐 이제 다른 액션, 리액션을 주지는 않고 두 가지만 가지고 한번 오늘 진행을 해봤어요. 그래서 정말 이제 안동이 어렵긴 한데, 그래도 여러분들도 한번 이 Y리그라는 게 엄청나게 그 보팅 낚시에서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제가 고3을 그 카메라 저번에 그 전복된 거가 이제 복구가 됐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이제 고3에서 다시 한번 촬영을 해서 Y리그와 안프로리그의 그 안프로리그로 그러니까 그 이제 고사목, 그러니까 그 브러쉬들, 나무들에서 이제 잡아내는 거 하고, 그 다음에 Y리그로, 그 다음에 들어오면, 그 다음에 수심 낚시 하는 거를 이제 마저 찍어서 올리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뭐 미흡한 그렇게 만족스러운 뭐 조과는 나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저는 한 큰 거 한 두 마리 정도나 한 세 마리 정도는 나오지 않겠나 예상을 했는데, 역시 또 어려웠던 것 같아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채비의 장점은 폴링에 있다. 그 다음에 backslashing에 있다. 그래서 그 다음에 간편함에 있다. 안프로리그의 장점을 대해서 간편함이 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것들을 여러분들이 머리에 염두에 두시고 한번 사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좋은 채비입니다.